숨막히는 긴장감, 경기장 밖에서부터 시작된 드라마. 여러분, 지금 야구 팬들의 심장을 철렁하게 만드는 긴급 속보가 날아들었습니다. 한때 kbo 리그를 호령했던 명문구단 삼성 라이온즈의 심상치 않은 기류가 감돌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연이은 주축 선수들의 부상 이탈, 좀처럼 풀리지 않는 경기력, 과연 위기를 딛고 일어설 수 있을까요? 오늘 그들의 숨막히는 현재와 십 일 후 펼쳐질 운명의 시간을 집중적으로 파헤쳐봅니다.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때로는 손에 땀을 쥐게 하고 때로는 안타까움에 탄식을 자아낼 삼성 라이온즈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오월 오일 대전 한화생명볼파크 이천이십오 프로야구 kbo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를 앞두고 박진만 삼성 감독의 얼굴에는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최근 팀을 덮친 연이은 부상 악령은 그의 속을 카엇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주전 유격수 김지찬은 햄스트링 부상으로, 팀의 미래를 짊어질 젊은 거포 김영웅은 가래톱 부상으로, 베테랑 외야수 김헌곤마저 허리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김영웅은 십 일 후 무조건 복귀할 계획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굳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그의 말에서는 깊은 고뇌가 느껴졌습니다. 김지찬과 김헌곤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체 선수들이 잘 버텨줘야 합니다. 핵심 자원 세 명의 동시 이탈은 삼성에게 그야말로 핵심 붕괴와 같은 타격이었습니다. 테이블 세터진의 한 축을 담당하는 김지찬의 빠른 발과 센스 있는 플레이, 팀의 장타력을 책임지는 김영웅의 시원한 스윙, 그리고 팀의 허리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베테랑 김헌곤의 존재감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공백은 곧바로 팀의 공격력 약화와 수비 불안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박진만 감독의 한숨은 그래서 더욱 깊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김헌곤의 부상에 대해서는 더욱 답답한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계속 허리 쪽에 문제가 있었던 선수라 예측을 못하겠습니다. 십 일 후가 될 수도 있고 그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도 부상 경험이 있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베테랑 선수의 부상이 팀에 미치는 안타까움과 불확실성에 대한 깊은 우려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오월 리그 순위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가장 중요한 시기에 연이어 터진 야수진의 부상 소식은 삼성에게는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오월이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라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의 침묵 속에는 팀을 향한 걱정과 함께 남은 선수들에 대한 간절한 기대가 뒤섞여 있는 듯했습니다. 대체 선수들이 잘 버텨줘야 합니다. 이 한마디에 담긴 그의 절박함이 고스란히 전해져 옵니다. 이러한 팀 분위기 속에서 맞이한 사일 대구 두산 베어스전. 우완 신인 투수 정민성은 프로 데뷔전이라는 영광스러운 순간을 맞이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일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이 사 사 구 사 실점으로 프로의 높은 벽을 실감해야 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첫 데뷔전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구위는 괜찮았는데 일 회 초 몸에 맞는 볼로 두 명을 출루시키다 보니 흔들린 것 같습니다. 나이가 어리다 보니 극복할 경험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단 스물세 개의 공만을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온 정민성은 이날도 불펜에서 대기해야 하는 상황. 최근 불펜 소모가 극심한 팀 사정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신인 선수에게는 가혹한 현실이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우리가 최근 불펜 소모가 많습니다. 롱 릴리프로 쓸 수 있는 선수들이 부족합니다. 어제 던졌지만 오늘도 불펜에서 대기시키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이닝밖에 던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설명하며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삼성은 이날 경기를 앞두고 우완 투수 이승현과 육선엽, 그리고 우투우타 포수 이병헌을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하는 고육지책을 택했습니다. 대신 우완 송은범, 좌완 이상민, 그리고 우투좌타 포수 김재성이 콜업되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불가피한 선택이었음을 강조했습니다. 불펜 투수들이 다들 연투했습니다. 투구수들도 좀 많습니다. 이번 구연전을 치르는 동안 불펜 소모가 많아 교체를 했습니다. 이승현과 육선엽 등 그 선수들은 이틀 동안 못 던지는 투수들입니다. 어쩔 수 없이 변경을 했습니다. 특히 포수 김재성의 일 군 등록에 대해서는 변화를 주기 위한 카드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변화를 줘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김재성은 퓨처스, 이 군, 리그에서 꾸준히 게임을 뛰고 있었습니다. 만약 변수가 생기거나 오 선발 나갈 때 선발로 한 번씩 나갈 것입니다. 몸 건강한 것만 체크했습니다.
그의 말 속에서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든 팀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고심이 엿보였습니다. 모든 팬들의 시선은 이제 십 일 후로 향하고 있습니다. 박진만 감독이 무조건 복귀를 선언한 젊은 거포 김영웅의 복귀가 팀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시원한 장타력과 패기 넘치는 플레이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김영웅의 복권은 침체된 팀 분위기에 활력을 불어넣고 공격력 강화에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영웅의 귀환처럼 그의 복권은 삼성 팬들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김영웅 한 명의 복귀만으로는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현실적인 우려도 존재합니다. 김지찬과 김헌곤의 복귀 시점은 여전히 불투명하고 대체 선수들의 활약 여부에 따라 팀 성적은 크게 좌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남은 십 일 동안 부상 선수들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대체 선수들의 투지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코칭 스태프의 전략적인 움직임이 삼성 라이온즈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연이은 부상 악재 속에서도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은 매 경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선수들의 투혼을 응원하며 팀이 하루빨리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힘찬 날갯짓을 펼치기를 간절히 염원하고 있습니다. 과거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며 kbo 리그의 역사를 써내려왔던 명문구단 삼성 라이온즈. 과연 이천이십오 년 그들은 또 한 번의 드라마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마지막 질문, 여러분은 삼성 라이온즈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십 일 후 김영웅의 복귀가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관심이 삼성 라이온즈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